원장님 컨디션은 첫 번째 수술이 좋은 것 같아요? 두 번째 수술이 좋은 것 같아요? 받을 그 수술에 저희 컨디션에 영향이 미치지 않을까. 지금은 생활 패턴이 상당히 규칙적으로 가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.
데이터를 좀 체계적으로 수집을 해야겠다. 제가 이제 막 수술을 하면서 경험적으로는 뭔가 알았지만 정말 이거 수치적으로 정리하고 그 데이터를 보면서 이제 다른 또 결론을 얻을 수도 있잖아요.
그지?
그리고 논문을 쓰고 이제는 후학을 가리키는 데 좀 노력을 해야겠다.
저는 요즘에 slow thinking을 연습하고 있어요. 순간적으로 판단해서 대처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한, 우리가 surgeon이잖아요. 천천히 판단했을 때 좀 더 깊이가 있는 결정을 할 수 있는 경우들이 저는 요즘 많이 느끼고 있어요.
지금 저한테서 만족하지 않으려는 그런 자극이라고 그럴까요? 해외 학회라든가 교과서를 같이 쓴다든지 논문을 낸다든지 계속 그런 것들을 하는 이유는 의사로서 여기서 안주하지 않고 더 나아가기 위함이거든요.